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국산 SUV 중에 끝판왕, 또 SUV 하면 빠질 수 없는 사륜구동에 또 짧은 키로수까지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을 제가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시죠. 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정말 SUV에서는 남자들의 로망, 우측에 보이는 기아의 모하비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이랑 실내 살펴보기 전에 간단하게 스펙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9년식의 키로수는 이 SUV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66,000km, 66,000km의 상당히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는 모하비 디젤 4륜의 KV300 고급형의 높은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트렁크 부분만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는 중고차 성능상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1,490만원, 1,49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66,000km에 정말 이 컨디션은 또 어떨지, 실내 상태나 또 옵션은 어떻게 들어가 있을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에서도 되게 웅장한 거를 이제 보여주는 지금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또 색상은 현재는 또 은색깔로 지금 들어가 있어요. 은색깔로 들어가 있어서 관리 차원에서 상당히 쉽고요. 이게 자세히 봐도 뭐 잔기스라든지 스크래치도 많이 없이 상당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운전석 부분, 외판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타이어는 현재 그래도 한 40-50% 남아있는 지금 상태고요. 그리고 휠, 정말 이게 SUV의 그 야성적인 그런 감성을 갖고 있는 모하비인데 휠은 정말 잔 스크래치나 이런 거 없이 상당히 지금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뭐 문콕이 있거나 어디 이렇게 막 색이 벗겨져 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외판 또한 상당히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차체가 지금 상당히 높죠. 이렇게 사이드 스텝, 사이드 발판이 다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편의성까지 지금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도 앞쪽이랑 마찬가지로 상당히 깔끔한 상태고, 뒤에 타이어 tread도 앞쪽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남았어요. 한 60, 70% 현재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트렁크 부분이랑 지금 뒷 범퍼 부분에서도 크게 뭐 상해 있거나 뭐 들어가 있거나 깨져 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모하비 차량 그리고 겉만 이렇게 웅장한 게 아니고요. 실내를 보면은 외관이 큰 만큼 이렇게 실내 트렁크 공간도 적재함이 엄청 큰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뒤에 안전벨트 보이시죠? 이 부분은 당연히 7인승 차량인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관도 깨끗한 만큼 실내도 관리를 하셨는지 딱 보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 트렁크 매트 사이드 부분까지 해가지고 완전 그냥 트렁크를 다 감싸 놓으셨어요. 그래서 당연히 안쪽 보면은 이런 부분 상당히 그냥 거의 새 것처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얘는 또 닫을 때는 신기하게도 열 때는 완전 수동이지만 닫을 때는 반자동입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만 닫아도 약간의 전동 트렁크와 흡사하게 <laughs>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조수석 외판을 보게 되면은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외판에서는 크게 생활 스크래치 말고는 전혀 먹거나 그런 부분 없는 상태고요. 지금 뭐 외관에서는 제가 크게 말씀드릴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영상에 진짜 보시는 그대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실내 공간 또 옵션 같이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탑승하기 전에 먼저 시트 상태 항상 확인하는 거 다들 아시죠? 한번 보도록 하면은, 자, 키로수가 66,000km, 2009년식 지금 11년이 됐지만 66,000km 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시트 상태는 이거 복원 한번 했나? 할 정도로 상당히 지금 깔끔한 상태고요. 조수석 당연하죠. 훨씬 더 깔끔한 상태로 지금 유지가 되어 있고, 또 운전석, 조수석 보시다시피 전동 시트까지 지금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보시면은 제가 트렁크에서도 한번 감탄을 했지만 제 앞에 보이시나요? 자, 구독자분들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앞쪽이 다시방 부분은 전체적으로 지금 다 쌓아 놓으셔서 그만큼 실내 또한 엄청나게 관리를 잘 해주셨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런 앞쪽에 대시보드나 핸들, 뭐 기어봉, 그리고 버튼류를 봤을 때 까진 거나 사용감이 아, 좀 그래도 2009년식이구나 라고 느껴질 부분은 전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 보셨나요? 전동 시트만 말씀드렸는데 지금 시동 딱 켜니까 보이셨죠? 1번, 2번으로 세팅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운전석에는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자, 앞쪽에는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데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룸미러 왼편으로 이렇게 후방 카메라를 싸제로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기본적인 CD 플레이어, 라디오 컨트롤러 할 수 있는 오디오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요. 밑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앞쪽 프론트 공조 시스템, 뒤쪽 리어 공조 시스템까지 앞쪽에서 컨트롤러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full auto dual 에어컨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밑에 쪽으로 기어봉 옆쪽으로 살짝 보시면은 조수석에는 이렇게 3단으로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은 운전하니까 훨씬 더 옵션을 더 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운전석은 통풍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블루투스 핸즈프리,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러와 왼쪽에는 이제 볼륨 라디오 컨트롤러 할 수 있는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으로 보시면 제가 이거 4륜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4륜 컨트롤러, 그리고 서스 차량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이 서스 컨트롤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풍부한 옵션까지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진짜 뭐 이런 스웨이드 부분이나 진짜 전반적으로 차는 요즘에는 진짜 키로수가 차량 컨디션을 말해주는 것 같아요. 지금 엔진 소리도 그렇고요. 상당히 엔진 미션도 컨디션이 괜찮고요. 이어서 제가 뒤쪽 공간 바로 보러 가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뒷자리 공간 상당히 지금 깔끔한 상태. 그래도 그냥 어느 정도 사용감만 보이는 정도. 뒤쪽 공조 시스템도 단독으로 조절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ON 하시면 뒤에 바람이 나오는데 어디서 나오느냐, 천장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위쪽에 이렇게 공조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단독적으로 시스템을 해서 컨트롤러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손잡이 쪽을 보시게 되면은 뒷자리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다 되어 있습니다. SUV도 요 정도에 누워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패밀리카, 뭐 요즘 캠핑 많이 다니시잖아요. 캠핑카로도 정말 적합한 차량이고, 이렇게 헤드 공간, 이런 무릎 공간 정말 부족함 없기 때문에 진짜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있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키로수는 정말 짧지만 11년이 된 차량의 엔진 소리는 또 어떨지 마지막으로 들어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번 바로 엔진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3000cc의 이 6기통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 11년이 됐는데도 힘이 부족하거나 그런 느낌 없이 정말 안정적인 엔진을 잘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럼 제가 시동만 끄고 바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디젤 치고 정말 연식비례 상당히 짧은 키로수의 이 모하비 차량, 남자의 로망인 SUV 끝판왕 차량을 보셨는데, 차량 정말 실내 상태나 외관 상태, 엔진 미션 상태는 최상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차량 이 모하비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2009년에 등록된 주행거리 66,000km, 66,000km의 정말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는 모하비 디젤 4륜의 KV300 고급형 차량입니다. 현재 단순 교환으로 트렁크만 교체된 차량이어서 전혀 중고차 성능상 문제없는 무사고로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1,490만원, 1,490만원에 모하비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SUV 말고 뭐 경차, 중형차, 뭐 대형차, 세단 종류도 많이 보유를 하고 있으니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찾으시는 차종 중에서 가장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꿀성비 있는 차량을 갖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